여러분, 여러분의 돈, 그리고 투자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세계 최대 투자 회사죠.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여기에 대한 힌트를 줬는데요. 이게 어쩌면 우리 모두의 금융 생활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는 아주 획기적인 예측이거든요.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한 문장. 래리 핑크가 이 말 한마디로 금융계에 정말 거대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는 건데요. 모든 자산의 토큰화하라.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자, 그럼 이 거대한 그림을 같이 한번 그려볼까요? 먼저 핑크의 예측이 대체 뭔지, 그 핵심인 자산 토큰화는 또 뭔지 쉽게 풀어볼 거고요. 그리고 이게 왜 수조 달러짜리 기회인지, 마지막으로는 이 미래 기술이 사실은 아주 오래된 투자의 지혜랑 어떻게 딱 연결되는지 그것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첫 번째 파트, 핑크의 대담한 예측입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요. 핑크가 그냥 뭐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같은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모든 것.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소유하고 거래하는 모든 자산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말하는 범위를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주식, 채권은 뭐 기본이고요. 우리가 사는 집, 심지어는 미술품까지요. 지금까지는 상상도 못했잖아요. 이런 걸 쪼개서 거래한다는 거. 근데 이걸 디지털 조각, 그러니까 토큰으로 만들어서 누구나 사고 팔 수 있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기술, 그게 뭘까요? 네, 바로 자산 토큰화입니다. 이 개념만 딱 이해하면 핑크가 그리는 큰 그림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자, 토큰화. 말이 좀 어렵게 들리시나요? 걱정 마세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한 개념이니까요. 아주 간단히 말하면요. 토큰화는 현실 세계에 있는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서 쓸 수 있는 디지털 증표로 만드는 과정이에요. 래리 핑크는 이걸 정말 기가 막힌 비유로 설명했죠. 자산을 디지털 방식으로 화분을 갈아 심는 것이라고요. 그러니까 기존 자산을 훨씬 더 효율적이고 투명한 디지털이라는 새 화분으로 옮겨 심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아요. 기술이 뭔지는 알겠어요. 그럼 BlackRock 같은 이런 거대 기업이 왜 여기에 이렇게 주목하는 걸까요? 네, 바로 어마어마한 돈의 흐름 때문입니다. 바로 이 숫자, 사조 일천억 달러. 이게 지금 전 세계 디지털 지갑 속에서 잠자고 있는 돈의 규모라고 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이 이 지갑을 많이 쓰죠. 핑크는 바로 이 거대한 자금, 이 자금 풀을 전통적인 투자 시장으로 끌어올 엄청난 기회를 본 겁니다. 핑크의 전략, 아주 명확합니다. 삼 단계로 볼 수 있는데요. 첫째, 이티에프처럼 우리한테 익숙한 투자 상품을 먼저 토큰으로 만들어요.
둘째, 이걸 젊은 세대가 쓰는 디지털 지갑에서 쉽게 살 수 있게 하는 거죠. 문턱을 확 낮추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들어온 사람들을 안정적인 장기 은퇴 상품으로 안내해서 미래의 핵심 고객으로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이 최첨단 기술이 결국 우리한테 알려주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가장 오래되고 가장 근본적인 부의 원리라는 겁니다. 투자의 핵심은 언제 사느냐, 즉 타이밍이 아니라 얼마나 오래 가지고 있느냐, 즉 시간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토큰화가 투자를 아무리 쉽게 만들어도요, 부를 쌓는 이 근본적인 원칙만큼은 바꿀 수가 없어요. 래리 핑크는 바로 이 점을 데이터를 통해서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 타임라인 한번 보세요. 만약에 이천 년에 투자를 시작했다고 쳐요. 그럼 닷컴 버블 터지고 글로벌 금융위기 오고 코로나 팬데믹까지, 와, 진짜 최악의 순간들은 다 겪은 거죠. 중간에 포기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 모든 폭풍을 다 견디고 묵묵히 시장에 남아 있었다면 결과는 놀랍게도 연평균 팔 퍼센트의 복리 수익이었습니다. 결국 시장이 오를지 내릴지 예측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었던 거죠. 래리 핑크의 말처럼 핵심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사이클 내내, 그러니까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시장에 머무르는 것. 자, 그럼 이제 이 개념을 우리 얘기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이 원칙들이 실제로 내 은퇴 자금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보시죠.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여기 아주 작은 숫자가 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매년 여러분의 투자 수익률이 딱 이만큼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만 더 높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떠세요? 뭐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차이 같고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시죠? 근데 이 작은 차이가 삼십 년이란 시간 동안 계속 쌓이면 과연 여러분의 최종 은퇴 자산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까요? 한번 추측해 보시겠어요? 정답은 무려 십오 퍼센트입니다. 와, 믿어지세요? 그 사소해 보였던 영 점 오 퍼센트의 차이가 삼십 년이라는 시간의 힘을 만나서 여러분의 은퇴 자산을 십 퍼센트나 더 불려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시간이 만들어내는 복리의 마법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토큰화 같은 새로운 기술이 투자의 방법을 바꿀 수는 있어도 부를 쌓는 원칙은 절대 바꾸지 못한다는 겁니다. 꾸준히 묵묵히 시장에 머무르면서 시간의 힘을 믿는 것. 이게 바로 변하지 않는 진리인 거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어쩌면 투자의 진짜 미래는 토큰화 같은 디지털 기술의 빠른 속도와 시장에 꼿꼿이 머무르는 시대를 초월한 인내심이 만나는 바로 그 지점에 있는 게 아닐까요?